네, 안녕하십니까. 서북병원 가정의학과 김성열입니다. 네, 오늘은 퇴원하신 코로나 환자분하고 전화 통화, 전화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화 드릴 분은 8월 달에 입원하시고 퇴원하신 분입니다. 네, 잘 계신지 한번 전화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북병원의 코로나 담당했던 의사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laughs> 혹시 기억하세요?
네, 그럼요.
아, <laughs> 아유, 어떻게 지내세요?
그냥, 그냥 잘 지냈어요.
네.
선생님 잘 지내시죠?
저야 뭐 맨날 코로나 환자들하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생 많으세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갑자기 막 이렇게 뜬 전화가 와가지고.
몸 상태 어떠세요?
좋아요, 그냥. 네.
음, 뭐, 뭐, 뭐 궁금하시거나 코로나에 대해서 생각하시거나 뭐 꺼리끼시거나 이런 거 없으죠?
뭐 특별히 뭐 이상은 없어요. 아니요. 예, 그건 없어요. 뭐, 아직 시간이 벌써 8월 달, 9월 달, 뭐 한 달 이제 넘어가지고, 예, 일상생활에 뭐 크게 어려움도 없고, 처음에만 이제, 퇴원하고 나와서 이제 걸을 때가 이제 조금 한 일주일 정도는 불편했었는데,
네. 음, 네. 어떻게 불편하셨어요? 처음 일주일 동안에.
약간 걸을 때요, 어지러웠어요.
네.
좀 하늘에 구름 위에 떠 있는 느낌?
음, 일주일 정도는.
약간 걸음, 예, 예.
네.
그리고 이 하체도 좀 무겁고,
네.
좀 감소된 것 같았어요. 기억력이 감소됐어요, 확실히. 깜빡깜빡하고, 예.
네, 네. 그러셨어요?
음, 음.
네.
일주일 동안 약간 공포심도 좀 있었고, 예예예예.
아, 공포심도 있으셨어요? 그러셨구나.
그랬는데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내다 보니까 한 2주 그게 차츰차츰 이제 사라지더라고요.
네. 네. 그러셨군요.
음음.
네.
네.
처음에 여기 입원하실 때 기억하세요?
네.
어떻게 하다 걸리셨죠?
제일 처음에는 저희 아들이 열이 있었어요.
네. 아, 네.
열이 있는데
네.
"엄마 나 몸이 뜨거워서." 만져보니까 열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병원에 이비인후과를 데리고 갔어요.
네. 네.
제가 갔더니 목이 많이 부었더라고요, 아들이.
예.
목도 많이 붓고 콧물도 이렇게 있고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인제 우리 아들한테 약하고 해열제 같은 걸 이제 지어서 줬는데 그 약을 먹고 한 3일 약을 지어 줬는데 다 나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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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갑자기 제가 예전에도 이렇게 원래 제가 비염이 있었는데
네. 네.
콧물이 조금, 코가 좀 안 좋고 목이 넘어가는 것이 좀 안 좋더라고요, 제가.
네.
그래가지고 병원에 가서 열이 없으니까 그냥 처방약만 받고 한 3일 정도 저도 약을 먹었는데 오히려 더 심해졌어요.
네. 음, 네. 네.
약을 먹고 더 심해져가지고 몸이 막 더 으스으스 춥고
네. 네. 네.
막 열이 나고 그러더라고요.
네.
약 효과가 안 받는 거예요, 이게.
네.
그래가지고 내가 약이 나한테 이게 안 받나, 너무 세나.
네.
그래서 그 3일 약 먹고 제가 병원에 가서 약을 지으려고 그러니까 이제 열이 나니까 저보고 이제 코로나 검사 한번 하고 오라고.
네. 그러셨죠? 네.
네, 그래가지고 검사를 했더니 이제 양성으로 나와가지고.
네. 그래서 맨 처음에 오실 때 아주 힘들어 하셨는데 어떻게 힘들었는지 기억하세요? 저희 병원 오셨을 때.
그때 막 집에서 이렇게 3일, 약을 3일 전에, 3일 동안 약을 먹었잖아요. 병원 약을.
네.
약이 이렇게 안 받으니까 열이 막 심하니까 막 어지럽고 춥고
네. 네.
이 속이 막 미식거리고.
못 드셨잖아요. 거의 못 드시고 오셨던데.
네.
며칠이나 못 드셨었죠? 네.
약 먹기 전에 제가 다이어트 좀 한다고 거의 뭐 밥을 좀 이렇게 잘 안 먹었거든요.
네.
음식을. 그런데다가 이제 제가 몸이 이제 상태가 안 좋으니까 거의 일주일 정도는 제가 집에서 심하게 앓고 간 것 같아요.
네, 그러셨더라고요. 그래서 오셔서 거의 뭐 움직이지도 못하고 그냥 침대에 누워만 계셨던 기억인데.
네.
그래.
집에서 한번 쓰러지고 갔거든요, 제가.
네, 아, 오실 때 아주 힘드셨어요. 그래서 와서 이제 수액도 맞으시고 치료하시면서 한 며칠째쯤 괜찮아지셨죠? 혹시 기억하세요?
한 일주일 동안 수액 맞고
네,
일주일 동안 수액을 놨잖아요.
예, 예.
예, 그 일주일 지나고 나서 좀 괜찮더라고요, 몸이.
네. 그러셨는데, 그래도 많이 불안해 하시더라고요. <laughs> 지금이야 얘기할 수 있는데, 걱정 많이 하시고, 막, <laughs> 나름대로 극복하시는 방법이 있으셨어요?
네. 네.
그 불안감이나 이런 걱정거리를?
그냥 안에서 제가
네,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면서 그냥 그 마음을 다 비웠어요.
네.
다 비우고 이제 운동은 좀 이제 선생님이 하시라고 그래서 이제 가볍게 운동을 하면서 예, 그리고 이제 성경책 읽고 그렇게 마음을 비웠고 일주일 동안에는 그 수액 맞으면서
그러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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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네,
그 수액 맞은 기간에는 너무 이렇게 힘든 시기였는데 일주일 지나고 나서 몸이 차츰차츰 호전이 되더라고요, 이게.
네. 그러셨죠? 네,
예, 그런 다음에 또 인제 2 주째 예 해열 진통제를 딱 끊었고 나서 예 그때부터 인제 몸이 쪼끔 쪼끔 좋아지면서 잠이 이제 편안하게 오기 시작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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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한 일주일 정도가 고비죠.
네 예.
<laughs> 네.
일주일 네. 일주일 한 열흘 정도는 고비였어요.
네, 한 일주일이나 열흘 정도가 고비입니다. 모든 환자분들이 다. 네.
네.
그러시고 나름대로 이렇게 보면은 약 드실 때마다 뭐라고 막 되뇌이시던데.
네.
<laughs> 우리 간호사 선생님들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뭐 이랬다고 그러시던데. <laughs> 나을 수 있어 막 이랬다고.
약 먹을 때만 '나는 나을 수 있어.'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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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그러셨다고.
음.
아주 그냥 정신력이 좋으시다고.
네. 네.
저한테 네, 네, 나을 수 있다고 계속 되뇌이신다고.
나을 수 있다고. 네 예. 이게 항상 나쁜 감정으로 안 살고 어차피 이렇게 아파서 왔는데 선생님 믿고 이제 잘 치료받아서 나는 나을 수가 있다고 항상 마음을 긍정적으로 생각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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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네.
네, 네,
네. 그래 가지고 마음을 다 이렇게 내려놓고 예전에 막 욕심도 많았던 것도 아 이렇게 마음도 비워 놓고 일단은 빨리 나아서 나가야겠다는 생각으로 일단은 마음 차분하게 가라앉히면서 '이 병원에서 오직 빨리 치료받고 나가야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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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마음만 이렇게 비워 놨었어요.
네, 네. 아유, 그래서 그렇게 정신적으로, 마음적으로 잘 조절을 하셔서 잘 치료됐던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아무튼 인터뷰 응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게 지내시고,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수고하세요.
네.
네.